김준호 선수와 고병재 선수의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 52주차 세미파이널 첫 번째 매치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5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GuMiho 고병재 선수입니다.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herO 김준호 선수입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일단 고병재 선수 전진병영 시도 준비하고 있어요. 김준호 선수를 상대로 일단 무난하게 하기보다는 약간 변수 주는 플레이를 통해서 본인이 주도권을 쥐고 흔들어줄 수 있는 초반 빌드를 꺼내 들고 있는 고병재 선수입니다. 뭐 불곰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기술실을 붙여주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상 원사신 찍어가지고 사신으로 탐사정을 좀 잡아주는, 좀 흔들어줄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계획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투가스, 그 다음 이제 병영 완성이 되면 군수공장 준비하고, 그냥 군수공장 더블식 운영을 준비한다고 봐야 될 것 같죠. 인공제어소 준비하고 앞마당 멀티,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일단 원사신을 준비하고 있는 고병재 선수입니다. 그리고 본진 쪽에 병영이 없는 것까지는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제 뭐 사신이 올지 아니면 이제 불곰이 올지, 일반적으로 해병이 오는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사신의 존재를 확인하게 되면 뭐 추적자나 아니면 사도를 이용해서 완벽한 수비를 준비하게 되겠죠. 첫 사신이 나왔습니다. 자, 김준호 선수도 바로바로 반응. 오! 자, 두기. 생각보다 좀 많이 잡히고 있거든요. 물론 추적자가 나오게 되면 사신을 정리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을 거지만 사실 막 그렇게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탐사정은 탐사정대로 계속 주위를 맴돌면서 상대방의 테크 타이밍이나 지금 뭐 사령부가 지어지고 있는지 아니면 추가 뭐 고테크로 넘어가기 위한 우주공항이 지어지고 있는 것까지 모두 다 체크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전진되어 있던 병영은 뒤쪽으로 돌아옵니다. 원사신으로 탐사정 2기 그리고 일을 하지 못하게 흔들어주는 시간이 좀 길기는 했습니다만 결국에는 추적자가 나오면서 탐사정 2기 정도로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성공한 김준호. 생각보다 피해가 크다고 볼 수는 있는데 이후에 이제 사이클론과 지뢰드랍 연속 콤보로 공격을 준비하고 있는 고병재. 현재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김준호 선수가 상당히 좀 수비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충분히 수비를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3병영 그리고 앞마당 쪽으로 사령부도 이동하고 있고, 김준호 선수는 황혼의회와 재련소를 준비함으로써 업그레이드까지도 좀 신경을 쓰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광자포를 지으면서 좀 더 수비적으로 활용을 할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현재로선 점멸 추적자와 함께 좀 재련소가 업그레이드 중심의 계획을 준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 그리고 의료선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계속 견제성 플레이, 의료선의 지뢰가 더 타있다는 것처럼 현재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의료선이 지뢰 드랍을 하긴 했습니다만 정찰의 의도도 가지고 간 유닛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트리플 타이밍도 확인을 해줬고, 자, 이쪽에 의료선이 계속 배치되고 있는 건 추가 지뢰가 있다는 걸 김준호 선수에게 어필하기 위해서인데, 김준호 선수가 관측선 한 기를 의료선에 계속 붙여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든 동선을 확인해서 커트를 해내겠다. 혹은 지뢰 드랍이 혹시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꼼꼼하게 챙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차무강기 해방선과 함께 교차를 했어요. 상대방의 진출 타이밍을 계산하고 있는데, 광전사 4기를 소환함으로써 공격 타이밍이 서로 엇갈렸습니다. 과연 본진 쪽에 일단은 광전사가 내려갔을 때 당장에 수비할 수 있는 병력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가 있는 요 병력으로 고병재 선수도 마찬가지 피해를 좀 줘야 되거든요. 자, 업그레이드! 자, 전투 자극제 업그레이드 타이밍이 일단은 지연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건설 로봇이 생각보다 꽤 잡히고 있어요. 자, 해방선도 정리당했고, 자, 정면 쪽에 있는 병력, 자, 탱크. 오, 자, 이거 고병재 선수도 전진되어 있는 병력으로 컨트롤 상당히 신경 써서 해주고 있거든요.
자, 트리플은 지키기 조금 힘들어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좁은 지형에 탱크가 들어갔기 때문에 자, 병력들이 효과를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고병재 선수도 건설 로봇이 꽤나 많이 잡힌 상황이라서 김준호 선수가 앞마당 멀티 지키면서 트리플만 날아간 선에서 수비를 해내면 뭐 상황은 나쁘지 않겠습니다만 이게 은근히 좀 피해가 계속 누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해병과 원사이클론. 자, 그리고 뒤쪽으로 살짝 빼고. 아, 이게 고병재 선수 입장에선 정말 아쉬울 게 뭐였냐면 이 기술실이 파괴당하면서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가 거의 다 끝났는데 취소당해버렸던 것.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아쉬움으로 남겠죠. 아, 해방선 계속 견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클론을 제거한 김준호 선수예요. 근데 이게 병력이 어그로 끌리면 본진 쪽에 해방선에 의해서 탐사정 피해가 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반응. 오, 자, 밀려요, 조금씩. 지금 양쪽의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방선. 이거 탐사정 피해 신경 써야 됩니다. 일방적으로 피해만 받을 수 없으니까. 자, 김준호 선수도, 아! 야, 이게 지금 해방선 때문에 시선 돌려가지고, 아, GG! 자, 김준호! 고병재 선수의 난전에 휘둘리면서 결국엔 GG를 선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 자, 양 선수의 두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GuMiho 고병재 선수입니다. 그리고 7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herO 김준호. 자, 현재 스코어 1대0으로 고병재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세트. 첫 번째 경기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았습니다. 다만 양 선수가 보여준 초반부터의 난전. 김준호 선수 입장에선 트리플을 안전하게 확보하고 이후에 많은 병력을 통해서 상대방을 힘으로 찍어 누르는 빌드를 선택했었는데 고병재 선수가 그냥 호락호락하게 놔두질 않았어요. 초반부터 어찌됐든 뭐 흔들어주는 플레이나 이후에 해방선으로 또 한번 그 김준호 선수가 예상하기 힘든 타이밍에 돌림으로써 탐사정 피해를 누적시켜주는 그런 플레이들. 김준호 선수와 고병재 선수가 서로 공격적인 움직임을 취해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딱 그 김준호 선수도 맞불 놔서 공격을 계획하다가 서로 병력이 엇갈리다 보니까 김준호 선수는 피해를 그렇게 크게 주지 못한 반면 고병재 선수는 자원적 타격을 치명적으로 주다 보니까 경기를 이어가지를 못했습니다. 뒷마당 멀티를 선택하고 있는지 체크하고 있는 김준호. 관문과 로봇공학 시설. 탐사정은 계속 주위를 맴돌면서 서치 겸 몰래 시리즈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오, 살렸습니다. 자, swap을 통해서 화염차, 사이클론을 찍지 않을까 하는 또 생각도 해봤습니다만 일단은 화염차 준비. 그리고 기술실 붙이면서 이후에는 밴시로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죠. 뭐 밤까마귀를 찍어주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근래에는 밴시로 상대방의 타이밍을 좀 흔들어주는, 자, 그런 식의 플레이를 오히려 테란들이 선호하기 때문에 오히려 뭐 화염차 드랍을 한다거나 의료선 준비해서, 오, 화염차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 의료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클론. 자, 고병재 선수가 그냥 뭐 밴시 준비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뭐 일단은 의료선을 먼저 계획하고 있고, 뒷마당 쪽에 건설 로봇 자원 수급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일단 고병재 선수도 본진 쪽에 더 많은 건설 로봇을 붙여주고 있는 상황이 됐거든요. 자, 그 다음 다시 swap을 했습니다. 약간 인구수 트러블에 걸렸어요, 고병재. 3사도 3추적자. 서로 이번에도 병력들이 약간 엇갈리는데요. 이거 반응로 파괴시키면, 자, 병력들 생산하는데도 차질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3사도와 3추적자 이후에 3추적자가 더 소환되면서 6추적자. 본진 쪽에 들어오는 병력들은 오, 자, 귀환 타고 찍기는 찍었는데, 자, 병력들이 많이 돌아오지는 않았어요. 자, 이번에도 난전입니다. 누가 더 집중력 있는 컨트롤 보여주면서 피해를 크게 줄 수 있을 것이냐. 마찬가지로 지금 서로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건설 로봇과 탐사정이 계속 추가적으로 데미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병력들 아직 잡히지 않았습니다. 서로. 자, 추적자 거의 정리당했고, 자, 3, 4도가 일단 큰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자, 피해 계속 누적되고 있습니다. 서로. 자, 건설 로봇. 근데 사도가 빠져버리면 피해를 더 줘야 되는데 피해를 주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이거 프로토스 김준호 선수의 피해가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컨트롤. 자, 탐사정 26기. 그러니까 굳이 이 사도가 돌아오지 않고 건설로봇 잡았으면, 자, 김준호 선수도 오히려 고병재 선수에게 데미지를 크게 주면서 지금보다 상황이 훨씬 좋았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이 3, 4도가 돌아오는 판단은 별로 좋지 않은 선택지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건설 로봇과 탐사정의 양이 28대 10, 뭐 18기 정도가 병력이 더 많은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 이걸로 승부를 봐야 돼요. 이거 게임을 길게 보면 무조건 테란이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갑니다. 자, 건설 로봇 동원. 자, 탱크를 자, 확실하게 정리. 자, 고병재 선수도 상당히 가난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병력 피해. 자, 건설 로봇 피해가, 자, 건설 로봇 피해가 상당히 큰데요. 오, 이거 마지막 한 방밖에 없는 상황인데 여기서 건설 로봇 추가적으로 더 잡히면 고병재 선수도 미래 없거든요. GG! 자, 김준호 마지막 한 방밖에 없었는데 결국에는 그 한 방으로 경기를 뒤집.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양 선수 세 번째 세트, 이번 경기의 승자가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 52주차 결승전 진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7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히어로 김준호 선수고요. 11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GuMiho 고병재 선수입니다. 선가스 출발하고 있어요, 고병재.
뭐 이러면 밴시 패스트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뭐 고병재 선수가 워낙에 빌드를 다양하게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이번에는 어떤 식의 플레이를 할지 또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 자, 관문과 병영 그리고 뭐 인공제어소 짓고 앞마당 멀티 선택을 하겠죠. 자, 군수공장 그리고 보급고. 일단은 군수공장 더블 테크입니다. 근데 다만 일단 빌드 자체가 군수공장 뭐 선가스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뭐 two가스보다 선가스로 그냥 군수공장 더블, 뭐 멀티 타이밍도 그렇게 일반적으로 막 늦추겠다는 생각은 아니에요. 미네랄 확보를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빌드를 선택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게, 선가스긴 하지만 테크를 올리면서 멀티 타이밍이나 뭐 미네랄 자원력이 크게 뒤처지지 않는 빌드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면. 그래서 화염차 병영에서는 일단 원해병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사신을 준비해서 서치를 하거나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원해병으로 광전사를 유인하면서 계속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습니다. 화염차 나올 때까지. 네, 이거는 좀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추적자가 없는 상태면 모르겠는데 추적자가 있는 상황이라 화염차로 달려들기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사이클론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화염차는 오히려 돌려서 상대방의 멀티를 공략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이거는 상당히 좀 좋은 수가 될 수 있죠. 다만 지금 앞마당 멀티를 짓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본진 쪽에 지어놨으면 오히려 완성이라도 시킬 텐데 지금 멀티 타이밍이 계속 늦춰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리고 자, 화염차 돌리는 걸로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오, 아슬아슬. 근데 탐사정 피해가 상당히 큰데요. 좋은 선택지를 가져갔습니다. 탐사정. 오, 6기 화염차 2기 돌려서 탐사정 6기를 잡아냈어요. 고병재 선수의 순간적인 기지도 정말 좋은 선택으로 상대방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화염차가 여전히 막 2기씩 2기씩 막 생산이 되다 보니까 또 공격 오면 화염차 돌려가지고 앞마당 쪽에 탐사정 피해를 주겠다는 생각으로 대기를 하고 있죠. 황혼의회 점멸 연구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준호 선수도 초반에 예상 밖에 탐사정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이거 앞마당 멀티 좀 최적화 시키면서 트리플을 가져갈까? 아니면 좀 피해를 받았으니까 오히려 내가 공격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상대방에게 그냥 two base 병력 짜내기를 통해서 피해를 주고 뭐 게임을 끝낼 수 있으면 끝내볼까? 뭐 이런 선택을 좀 해야 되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일단은 관문의 양이 계속 뭐 추가적으로 늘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김준호 선수의 선택은 뭐 아예 점멸 추적자 올인성 플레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고병재 선수는 밤까마귀 탱크 해병 계속 찍어주고 있습니다. 추적자가 올라가는 건 점멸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본인은 언제든 공격을 갈 수 있다라는 제스처를 취해주고 나서 고병재 선수가 상당히 좀 수비적으로 경기 운영을 했을 때 뭐 오히려 멀티를 늘린다거나 좀 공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준다 싶으면 그때부터는 뭐 테란 입장에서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탱크 라인을 굉장히 좀 넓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추적자가 좀 공격적인 움직임을 취해주는 것 같다 싶으니까 화염차 다시 한번 돌려봤어요. 자, 추가 관문에 거신, 열광선 사거리 업그레이드까지. 추적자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면 뭐 해병 탱크로 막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도 있다 보니까 역으로 딱 거신이 준비돼 버리면 이거 해병으로 데미지 주기가 좀 힘든 상황이 될 텐데, 하필 딱 스캔을 찍었을 때 거신이 그쪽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거신을 모아주고 있다는 걸 확인하게 되면 고병재 선수도 무리해서 진출하기보단 511 체제 갖춰놓고 뭐 바이킹도 소수 찍어가면서 공격 타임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굳이 해병 중심의 병력 구성인데 어중간하게 타이밍 잡아서 공격 가려고 하는 건 오히려 김준호 선수에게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고병재 선수도 트리플을 준비하고 있고 7추적자입니다.
초반부터 계속 탱크를 찍어주고 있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탱크와 함께 공격 타이밍을 잡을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뒷마당을 캐놓고 있죠. 뭐 이쪽에 탱크 자리 잡게 되면 결국에는 미네랄 필드를 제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프로토스 병력들이 전멸치고 달려드는 거 혹은 이제 거신밖에 이쪽에서 타격을 줄 수 없는 상황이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텐데, 광전사나 이런 유닛들이 달라붙지를 못하기 때문에 일단 좀 중요하거든요. 이 탱크의 위치, 그리고 밤까마귀의 방해 매트릭스 업그레이드까지 완료되어 있어서 거신의 활약 여부를 가늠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오히려 그냥 김준호 선수도 상대방이 이쪽에서 탱크 넘기기 막 이런 게 준비되는 게 아니라 해병과 불곰으로만 견제하려고 한다면 오히려 병력을 돌려가지고 데미지 주려는 이런 선택이 너무 좋아 보이거든요. 이게 고민이 될 겁니다. 한 번에 넘어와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그리고 테란의 병력들이 이게 정면적으로 치고 가는 건 사실 좀 무리가 있어 보이니까 병력을 뒤쪽으로 빼는 건데, 고병재 선수도 일단은 빠른 판단을 했습니다. 트리플 안전하게 확보하고 있는 김준호. 거기에 이제 기사단 기록보관소 준비 완료되면 사이오닉 폭풍 연구해가지고 오히려 김준호 선수가 트리플 자원력을 바탕으로 한번 시원하게 들이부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거예요. 지금 사이오닉 폭풍 연구를 할지 안 할지, 그리고 아니면 이제 고위기사 준비해서 타이밍을 잡고 경기를 마무리하려고 할지. 자, 김준호 선수의 선택에 따라서 공격 타이밍이 약간 갈릴 것 같거든요. 자, 일단은 기사단 기록보관소의 사이오닉 폭풍 연구 준비되고 있고, 자, 고병재 선수도 해불 중심의 병력 구성보다는 중간중간 유령을 섞어야 되는 타이밍이 지금부터거든요. 고위기사가 준비되고 있는 상황이고, 뭐 프로토스의 조합된 병력들이 갖춰지기 시작하면 뭐 해불로 감당하기 힘든 병력들의 양에서는 일단 EMP를 던져놓고 EMP 샤워 맞춰놔서 쉴드 깎아놓고 병력들이 달려들어서 정리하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자, 이쪽에 멀티 의도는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고병재. 거의 그냥 동자원을 먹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생각보다 프로토스의 병력들이 훨씬 많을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치고 내려가는 병력들이 양이 많기는 많습니다. 자, 거기에 5탱크가 아닌 4탱크. 자, 탱크로 라인 그어놓고 거신 달려든다 싶으면 점사로 거신 때렸을 때 지상에 함께 있는 병력들까지 스플래시의 데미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방해 매트릭스를 너무 빨리 썼어요, 고병재. 자, 병력들이 달려들 때 거신의 활용도를 없애는 게 가장 베스트인데 일단 방해 매트릭스를 너무 빨리 사용을 해버려서 쿨이 다 끝났습니다.
야, 폭풍. 자, 고위기사의 폭풍은 bionic 병력 머리 위에 떨어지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자, 그래도 자, 거의 다 밀어내고 올라가는 김준호. 아, 김준호 선수가 뭐 고병재 선수의 뒤쪽으로 돌아오는 공격이나 이런 병력이 없는 상황에서 정면 싸움만 고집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김준호 선수도 아쉬울 게 1도 없는 게, 원래 프로토스는 뭐 난전에 그리고 막 갑자기 돌아오는 병력에 흔들리면서 정면 싸움 제대로 못하고 오히려 병력이 녹아버리고 조합이 깨지면서 경기를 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지금 고병재 선수처럼 그냥 정면 싸움을 고집하는 듯한 그런 움직임을 취해주면 프로토스도 오히려 그 상황 즐길 수가 있거든요. 정면 전투에 집중만 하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인구수가 프로토스가 상당히 앞서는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82대 75, 부대 보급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자, 벌어지기 시작하고 있는 현재의 상황. 이거 자, 앞마당 멀티도 들어버렸고, 자, 건설 로봇도 꽤나 많이 잡히고 있는 상황에서 자, 프로토스의 조합이 너무 강력한데요. 자, 3열자 3거신 GG! 자, 김준호 선수가 고병재 선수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고 코리안 스타크래프트 리그 52주차 최종 결승 진출에 성공합니다.